광명푸르지오포레나 현재 월세 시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십칠 평은 사천에 백만 원, 이십 평은 오천에 백이십만 원, 이십사 평형이 일억에 백삼십만 원, 삼십일 평형은 일억에 백오십만 원, 삼십사 평형이 이억에 백사십만 원부터 거래가 가능합니다. 광명 푸르지오 포레나는 이번 주 구월 이십이일부터 입주가 가능하고 위임장을 받아서 내부도 볼 수 있는 매물이 생깁니다. 방문 전에 미리 연락 주시면 내부를 볼 수 있게 준비해 놓을 테니 언제든지 저희 생생부동산으로 연락 주세요. 조건별 좋은 매물 많이 있습니다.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목감천, 안양천, 도덕산 공원이 있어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다음은 광명 푸르지오 포레나에서 광명 새마을시장, 광명 정통시장까지의 거리입니다. 도보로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장보러 가기에도 편리합니다. 다음은 교통편 보겠습니다. 칠 호선 광명 사거리역이 도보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가산 디지털 단지역도 가깝고 케이티엑스 광명역 이용이 편리합니다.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자차로 이동할 때도 광명 아이씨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광명 푸르지오 포레나는 광명남초를 비롯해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단지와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푸른 하늘만큼 기분 좋고 맑아진 공기만큼 구월도 행복 가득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